삼성전자의 테슬라 수주 발표 이후 시장의 주목을 받은 기업들이 있어요. 먼저 반도체 식각 및 증착 장비를 생산하는 원익 아이피에스예요. 원익 아이피에스는 삼성전자의 오랜 기간 장비를 공급해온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예요. 특히 고난도인 오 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과 이 나노 지에이에이 공정까지 대응 가능해요. 이번 수주에서는 기존 장비 재배치가 아니라 신규 장비 수요가 발생할 예정인데요. 이 과정에서 전 공정 핵심 장비를 공급하는 원익 아이피에스의 역할이 클 수밖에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부터 원익 아이피에스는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데요. 삼성전자의 디램 전환 투자와 국내 수요 회복 덕분이에요. 하반기에는 테일러 팹 수요 본격화로 실적 개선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어요. 원가 구조 개선, 고정비 분산, 고부가 장비 비중 증가로 수익성 개선도 뚜렷해질 전망이에요. 현재 증권사들은 최대 육십칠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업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부품을 세척하고 코팅하는 코미코예요. 수율과 공정 안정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어요. 코미코는 삼성 파운드리와 가장 가까운 오스틴 공장을 운영 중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완공 예정인 피닉스 공장을 통해 삼성 수주에 대응할 계획이에요. 테슬라향 고난도 칩 양산이 시작되면 세정 및 코팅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는데요. 코미코는 삼성 수주에 가장 직접적이고 지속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돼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코미코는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전망이에요. 오스틴 법인의 가동률 상승과 국내 수요 증가가 실적을 견인하고 하반기 피닉스 공장 가동 시 미국 지역의 성장세가 더욱 뚜렷해질 수 있어요. 현재 증권사들은 최대 삼십팔 퍼센트 상승 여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